자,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지구의 자전이란 자전축을 중심으로 지구가 스스로 하루에 한 바퀴를 도는 현상이에요. 하루라고 하면 24시간이죠. 그래서 지구의 자전 속도, 네, 하루가 24시간. 한 바퀴 돌면은 몇 도예요? 네, 360도. 360도를 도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1시간에 15도를 도는 속도만큼 1시간에 15도씩 이렇게 지구가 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을, 지구의 자전 방향은 어떻게 될까? 자, 여기에 자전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지구가 자전한다고 하면은 천체 관측에서 항상 기억해 두어야 할 부분은 이 천체 관측이 누구 중심이냐면은 바로 관측자 중심이. 그러니까 이 북반구에 사는 사람과 남반구에 사는 사람은요, 서 있는 곳이 다르죠. 서 있는 곳이 다르니까 천체가 다른 방향으로 운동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걸 꼭 기억해 두고요. 그러면은 우리는 대한민국 북반구에 있죠. 자, 여기에 북극성에서 지구를 내려다보는 그림으로 이렇게 밑에 아래 그림으로 보면요, 북극이 여기 있고 지구 자전 방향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북반구 기준에서는요, 북극성에서 이렇게 북극 위에서 북극성에서 바라봤을 때는 여기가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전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남극에서는요, 이렇게 아래쪽에서 만약에 바라보면 시계 방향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북반구에 살고 있으니까 이제 북반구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그러면은 자, 여기를 한번 볼까요? 대한민국, 여기 북극이 있고 여기 적도가 있으면 북반구 쪽에 한 37도에서 38도에 이제 대한민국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이 사람이 이쪽을 바라보면은 이쪽 화살표는 북쪽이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쪽 화살표 시작 부분은 남쪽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왼쪽은 무슨 쪽이 되냐면 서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동쪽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인을 중심으로 지구는 어떻게 자전하냐? 서쪽에서 동쪽으로 지금 이렇게 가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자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자전 방향을 정리하면 자전 방향은 북반구 기준으로 시계 반대 방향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시계 반대 방향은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서쪽에서 동쪽으로 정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울 때는요, 지구 자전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고 서에서 동쪽으로 자전한다. 이렇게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서에서 동이라고 하면은 시계 반대 방향, 즉 반시계 방향이라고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물어봐요. 천체 관측에서 시간을 물어봅니다. 관측 시간은 이거와 관련돼 있고요. 서에서 동인가, 시계 반대 방향인가, 아니면 시계 방향인가. 자, 이거를 포인트로 물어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고 가야 됩니다. 자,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천체의 일주 운동인데요. 이 일주라는 뜻은 하루 동안을 주기로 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동안의 별들이 이동하는 현상을 바로 일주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별들이 여기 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한 빨간색 별을 한 두 개만 더 그려볼게요. 지구가 서에서 동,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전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우리가 움직이는 거지 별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아주 멀리 있기 때문에 실제로 움직인다고 해도 거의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하루 동안에 지구가 자전을 하니까요. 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럼 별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까요? 네, 별이 모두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쪽은 어디서 어디예요? 이 파란색 화살표는 어디에서 어디예요? 네, 바로 동에서 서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천체 일주 운동 방향은 어떻게 되냐? 일주 운동 방향은 동에서 서입니다. 그래서 일주 운동, 천체는 동에서 떠서 서로 집니다. 태양도 마찬가지죠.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별과 관측할 수 없는 별이 있어요. 땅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야가, 네, 땅과 땅을 이렇게 이어버리면은 이만큼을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거죠. 여기는 지금 이제 우리가 가상의 하늘을 이렇게 돔 형태로 포물선으로 그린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지평선이고요. 그 다음에 가상의 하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상의 하늘은 뭐라고 하냐면 천구라고 합니다. 지평선 아래쪽에 있는 별은 어떻게 되냐면 관측할 수가 없어요. 얘는 관측 불가예요. 왜냐하면 땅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얘는 떠 있긴 하죠. 항상 하늘에 있긴 한데 우리는 관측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방위를 나타내야 되는데, 자, 이 북극성이 있는 쪽이 바로 북쪽이죠. 그 다음에 이쪽이 남쪽이고, 그리고 왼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동쪽일 거예요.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천구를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자, 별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떤 식으로 일주운동을 하냐? 자, 서쪽으로 져야 되죠. 그러니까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되냐? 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죠? 자, 얘도 이쪽으로 네, 이렇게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관측자가 북극성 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랑 그리고 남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랑 다르게 움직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잘 보세요. 자, 만약에 이 사람이 남쪽을 보고 있다 생각하면은 네, 동에서 서로 가는데 얘는 오른쪽으로 가요. 이 방향은 오른쪽입니다. 네, 그러니까 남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항상 별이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오른쪽 진행, 오른쪽 진행, 오른쪽 진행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 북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별이 어느 쪽으로 진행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네, 왼쪽으로 진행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즉 관측자가 어느 쪽을 보고 있느냐, 그래서 어느 쪽을 하늘을 보는 거죠. 결국에 어느 쪽 하늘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네, 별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또는 왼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될 것은 일주운동 방향이 동에서 서라는 거, 동에서 서라는 거 여러분이 꼭 알아두시고요. 태양은요, 지구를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서 있다고 하면은 태양은 어디에 있냐면 좀 멀리 있긴 하지만 좀 과장돼서 그린다면은 태양은 항상 남쪽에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남쪽에 이렇게 태양이 있기 때문에 항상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는 이 남쪽 하늘을 바라봤을 때 동에서 떠서 여기 태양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네, 동에서 떠서 남쪽 하늘을 지나서 서쪽으로 간다. 서쪽으로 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결국에는 태양도 동에서 서로 가지만 어디에서 관측하기 때문에 네, 남쪽 하늘에서 동, 남, 서, 남쪽 하늘을 지나서 이렇게 간다. 여러분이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관측자가 각 동, 서, 남, 북을 바라봤을 때 천체 일주 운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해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안녕.